자, 오늘 새벽에 하나님 주신 말씀은 레위기 23장입니다. 레위기 23장, 우리 주일날 23장 1절부터 22절까지 봤고요. 오늘은요 23장 23절부터 우리 44절까지 23장 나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은요, 주일에 이어서 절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주일에 이스라엘의 봄절기에 대해서 살펴봤죠. 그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살펴봤고, 오늘은요 가을절기, 나팔절, 속죄일, 그 다음에 초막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팔절은요, 유대력으로 7월, 그러니까 태양력으로는 10월쯤 되고요. 유대력으로는 일곱째 달 7월 1일 날이 나팔절입니다. 뭐 하는 날이냐면 말 그대로 나팔을 부는 절기로 새로운 신년, 새해가 시작되는 걸 의미하는 게 나팔절인 겁니다. 레위기 23장 24절 25절 우리 가정에서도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본래 7월 1일만이 아니라 1월, 2월, 3월 매월 1일 날은요 월삭이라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 주일날도 봤지만 모든 처음 난 거는 다 하나님의 거죠. 그래서 한 달의 첫 시작도 역시 이번 달도 주님의 겁니다 하고 의미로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로 매월 월삭을 매달 1일 날 드립니다. 근데 특별히 일곱 번째 달 7월 1일 날은요 나팔절로 특별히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7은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일곱 번째 달 나팔절 의미인데 이날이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새해가 시작되는 날로서 이제 나팔절을 지켜서 로시하사냐라고 하는데, 로시가 머리라는 뜻이고요. 하샤나가 그러니까 그 해의 머리라는 뜻으로 7월 1일 날을 로시하샤나, 그 해의 머리 신년으로 삼아서 나팔을 불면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신년 축제를 하는 겁니다. 근데요, 사실 나팔은요 이 10월 나팔절에만 부르는 게 아니었어요. 매월 월삭 때에도 나팔을 불었고요. 우리 나팔절뿐만 아니라 나머지 모든 절기들에도 나팔을 붑니다. 또 전쟁 나갈 때도 나팔을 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을 때도 나팔을 불고, 또 광야에서 백성들이 이동할 때도 근데 그때도 나팔을 불었습니다. 왜냐하면 나팔을 분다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기억하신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모든 행사 때마다 나팔을 부는 거예요. 자, 민수기 10장 9절 10절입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구원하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 초하루가 월삭이에요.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나팔을 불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기 때문에 뭐 행사 때마다 다 나팔을 불었던 겁니다. 근데 나팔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은으로 만든 은나팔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양의 뿔로 나는 양각나팔, 그 쇼파르라고 하는데 양각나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백성들을 소집하거나 이동할 때 또는 전쟁 나갈 때 부는 나팔은요 은나팔이에요. 반면에 나팔절, 오늘 7월 1일 나팔절에 부는 나팔은요 은나팔이 아니라 양의 뿔로 만든 양각나팔, 쇼파르를 붑니다. 이 성경에 쇼파르, 양각나팔이 가장 처음 등장하는 게 어디냐면 출애굽기 19장이에요. 출애굽기 19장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딱 임재하셨을 때 막 어때요? 막 우레, 번개, 빽빽한 흑암 같은 구름이 가득했죠. 그 가득한 상태에서 하나님이 하늘에서부터 시내산으로 내려오시는데요. 이때 마치 왕이 등장하면 빵빠레를 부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기 위해서 하늘에서 울려 펴졌던 나팔 소리. 그래서 백성들이 그 소리, 나팔 소리 듣고 벌벌 떨게 만들었던, 진짜 왕이 임하시는구나. 그때 울렸던 나팔 소리가 쇼파르, 양각나팔인 겁니다. 자, 출애굽기 19장 16절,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요때 쇼파르를 불었고요. 또 언제 쇼파르를 불었냐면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점령할 때 7명의 제사장들이 언약궤 앞에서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날에 일곱째 바퀴를 돌고 이제 도는데 그 7명의 제사장들이 성을 돌면서 불었던 나팔이 쇼파르, 양각나팔이에요. 여호수아 4장 6장 4절 5절이요. 제사장 7은 7 양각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너희 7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이때도 양각나팔이죠. 또 매 7년마다 안식년이거든요. 그 안식년이 7번째 반복될 때 50년째 되는 해를 희년이라고 하죠. 희년에도 나팔을 부는데 이때 부는 나팔도 쇼파르, 양각나팔인 겁니다. 즉 쇼파르, 은나팔 말고 양각나팔을 불었다라는 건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시거나 그 하나님이 뭔가 역사하시거나 이제 그럴 때 부는 나팔이 쇼파르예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바라보고 기억하게 하는 게 쇼파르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요, 이 쇼파르 양각나팔을 불 때 그때 메시아가 오며, 뭐 이해가 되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분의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며 사단과 어둠의 역사가 끝난다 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미드라시라고 유대인들의 주석에 의하면 이 쇼파르가 언제 처음 등장했을까? 언제 양각나팔을 처음 불었을까? 그 기원을 아브라함으로 보는 거예요. 생각나시죠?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멈춰 멈춰 멈춰. 그러고 나서 양의 순양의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게 한 놈이 보이죠. 그래서 그 순양을 이삭 대신 번제로 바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했던 말이 여호와 이레예요. 우와, 하나님께서 친히 제사할 양을 미리 준비해 두셨구나 라고 여호와 이레를 고백합니다. 요때 그 하나님께 제사 드렸던 그 양의 뿔로 만든 게 쇼파르. 처음 쇼파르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다고 보는 겁니다. 양 고기, 양은 이렇게 제물로 드리는 거고요. 그 뿔로 쇼파르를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쇼파르 나팔 소리가, 양각 나팔 소리가 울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생각하냐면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신 희생양을 생각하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이 새로운 한 해, 새 기쁨의 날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이라는 것들을 나팔절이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역시나 모든 절기는 표지판이죠. 누구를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표지판입니다. 이처럼 나팔절은요, 나팔을 불어서 새로운 신년, 새해를 알리는 절기이지만 사실 나팔절은 그거보다 더 본질적인 의미가 이유가 있어요. 사실 신년을 알리는 것과 동시에 합쳐서 나팔절에 나팔을 부는 이유는 앞으로 열흘 후에 있을 속죄일을 자, 준비 시작해! 준비하라는 의미가 나팔절에 있는 겁니다. 이게 훨씬 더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근데 실제로 유대인들은요, 속죄일 나팔부터 시작해서 열흘 동안만 속죄일을 준비, 7월 10일 날 있을 속죄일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한 달 전 6월 첫날부터 속죄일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6월 첫날이 엘룰럴인데 6월 첫날 30일, 그 다음에 나팔절로부터 나팔절 7월 1일이죠. 속죄일까지 10일, 그래서 총 40일의 기간 동안 속죄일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룰럴이 뭐냐면 보세요. 그러니까 7월 달이 새해 시작이죠. 7월 1일이. 그럼 6월은 뭐예요? 한 해의 마지막 달이 6월이에요. 그 유대인들은요, 이 엘룰럴, 새해 한 해의 마지막 6월 25일 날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시작하셨다고 보고 6일 후에 창조가 마치는 6일째 되는 그 7월 1일 날이 바로 새해가 시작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엘룰이라는 말이 아람어로 찾고 살핀다, 영어로 서치라는 뜻인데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그 하나님이 막 그래서 모세가 돌판을 깨버렸죠. 그래서 모세가 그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죠. 산에 올라가서 40일을 금식하며 보냈는데 이때가 바로 엘룰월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6월 한 달 엘룰월, 그 다음에 나팔절로부터 7월 열흘간 그렇게 총 40일 동안 자기의 죄를 성찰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며 보내는 것. 이게 바로 속죄를 준비하는 나팔절과 그 앞에 40일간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레위기 23장 27절 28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아멘. 그래서 7월 10일부터 한 주간 7일 동안 보내는 게 속죄일입니다. 이 속죄일이 어떤 날이, 제가 말 잘못했습니다. 한 주간 그건 초막절이고요. 7월 10일 하루만 보내는 게 속죄일입니다. 이 속죄일이 어떤 날인지는 사실 23장이 아니라 레위기 16장에서 우리 이미 살펴봤어요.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하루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이 바로 속죄일이죠. 7월 10일. 그래서 1년 동안 쌓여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한 번에 속죄받는 날이 속죄일인 겁니다. 여러분, 대속죄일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표지판이죠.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의 한 명이 모든 백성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 이런 방식으로 대속죄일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한 거는요, 그냥이 아니죠. 하나님한테 이유가 있죠. 뭐예요? 장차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죠. 우리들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사람이 짐승의 피가 아니라 자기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함받게 되는 것, 그것을 예표하기 위해서 이 속죄일을 절기로 이렇게 지키라고 하나님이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2절 13절 12절부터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이처럼 대속죄일은요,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한 번 자신의 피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로 말미암아 속죄하시는 그 사역을 예표하는 게 속죄일인 겁니다.
여러분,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이 봄절기들, 유월절, 무교절 같은 이 봄절기들은요, 예수님의 초림을 예표하는 것이라면 가을절기는 뭐라 그랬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재림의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모든 절기가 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긴 하지만 초림의 예수님, 봄절기들은 초림의 예수, 가을절기들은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를 예표한다고 말했습니다. 구약에서 쇼파르, 양각나팔을 불 때는요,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는 임재와 역사하심을 의미했듯이요, 신약에서도요, 나팔을 분다, 나팔절과 같이 나팔이 울려 퍼지고 나팔을 분다라는 것은요, 곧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는, 임재하시는 그런 주의 재림을 나타낼 때 나팔을 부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24장 30절 31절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능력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인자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인자가 올 때 나팔이 울리죠. 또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 16절이요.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있는 남은 자도 살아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주께서 강림하실 그때 뭐가 울려 퍼져요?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거죠. 여러분, 그럼 아까 얘기했죠. 나팔절은 속죄일을 준비하는 게 나팔절인데, 그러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를 하라, 그런 신호로 나팔이 울려 퍼지는 건데, 아니 어떻게 다시 오실, 그러니까 주님을 다시 준비하라고 하는데 맞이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는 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거죠? 간단해요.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2000년 전 십자가에 죽으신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는 것. 그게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나팔 소리가 분다라는 건요, 빨리 예수 믿으라는 거예요. 이제 곧 주님이 오실 거니까 빨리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죄를 대신할 그 희생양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고 거룩한 흰 옷을 입어라. 그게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우리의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거 예수 믿으라고 그래서 나팔절이 부는 겁니다. 나팔절에 나팔이 울리는 겁니다. 그럼 다시 오신 그 예수님이요, 오셔서 무슨 일 하시는데요?
우리는 이제 흰옷 입고 준비하는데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돼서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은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시죠? 그 무슨 일을 할까를 의미하고 있는 게 바로 초막절이에요. 속죄일이 지나고 5일 후부터 7일 동안 갖게 되는, 그러니까 7월 10일 날이, 7월 1일이 나팔절, 7월 10일이 속죄일, 그로부터 5일이 지난 7월 15일부터 한 주 동안 7월 22일까지 보내는 절기가 초막절이 되는 겁니다. 자, 레위기 23장 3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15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즉 7일 동안 지킬 것이라. 이 7일 동안에 어떤 방식으로 초막절을 즐기냐면 멀쩡한 자기 집 놔두고 집 앞에 마당에다가 초막을 짓고 살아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나중에는 그래서 거기서 막 초막 짓기도 하고, 그래서 초막을 짓고 산다고 해서 7일 동안 초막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23장, 레위기 23장 42절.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여러분, 하나님이 뭔가 정하실 때는 그냥은 없다고 했죠. 왜 7일 동안 초막에 살라고 하셨냐면, 너희가 비록 지금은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이제 초막 안 져요. 텐트 안 져요. 또 가을 추수가 끝난 후 드리는 게 초막절이기 때문에 풍요로운 시간들을 보내지만 광야 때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광야에서는 어땠어요? 정착할 땅이 없었기 때문에 날마다 초막 짓고 살았잖아요. 초막을 짓고 다 이렇게 이동하며 살았죠. 그 광야 시간을 기억하라고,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초막절을 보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레위기 23장 43절이요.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단순히 광야, 우리 지금은 풍족하게 살지만 광야 때는 힘들었지, 광야 때의 힘든 시간을 기억하라고 초막절을 보내는 게 아닙니다. 광야의 힘든 시간을 목적하는 게 아니라 광야 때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초막절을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광야는요, 아무 먹을 것이 없는 게 광야였잖아요. 마실 물도 없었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도 모르는 게 광야였잖아요. 그런데 어땠어요? 그 광야 시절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만나로 먹이셨고요. 반석에 물로 물을 마시게 하셨고요. 옷이 40년이 지났는데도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도 닳지 않고 날마다 구름과 불기둥으로 밤낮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기억하라.
이게 바로 초막절에 담긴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을 잊기 쉬운 가장 풍요로운 때, 뭐 잘 먹고 막 추수가 끝나서 가득히 쌓아놨으니 얼마나 풍요로워요. 하나님 생각 못할 수 있죠. 그 하나님을 잊기 쉬운 가장 풍요로운 때에 모든 것을 베푸셨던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게 하는 것, 그게 초막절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굳이 초막에서 7일간 보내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초막절이라고 지금 레위기 23장에 나오지만요, 이 초막절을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3장에 보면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같은 말이에요. 초막절이 곧 수장절입니다. 수장이라는 건 뭐냐면 거둘 수, 간직할 장. 그래서 수장. 그래서 가을 추수를 마치고 다 마쳤어요. 추수를. 그 곡식이나 열매들을 창고에 딱 저장해 놓고서 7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리는 절기가 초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레위기 23장 39절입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토지 소산을 다 마치고 나서 7일간 초막절을 지키는 겁니다. 또 신명기 16장 13절 14절이요. 너희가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여러분, 보리나 밀 같은 곡식들은요, 전에 봤죠. 언제 추수했어요? 주로 봄에 추수했죠. 그게 초실절, 보리가 초실절, 밀 추수 시작하는 게 <clears throat> 뭐 칠칠절 이렇게 됐었죠. 근데요, 포도, 무화과, 뭐 대추야자, 석류, 올리브 이런 주로 열매들을 추수하는 때가 가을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풍성하겠어요. 이 가을 추수, 풍성한 가을 추수를 해서 나만 행복한 게 아니라 내 자녀, 노비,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나그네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절기가 초막절, 수장절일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들 중에 우리 7개 절기가 있었는데 가장 큰 축제의 절기가 바로 초막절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그 절기 혹은 여호와의 절기, 그러면 어느 절기를 말하는 거냐면 다 초막절을 가리키는 거예요. 수장절을 말하는 겁니다.
이 초막절, 수장절은요, 아까 읽었던 것처럼 신명기에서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모든 추수를 끝마치고 그것들을 창고에 다 저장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초막절, 수장절이었기 때문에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장차 세상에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추수하실 것을 예표하는 게 초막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나팔로 재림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속죄일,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된 알곡들은요, 다시 오신 예수님께서 싹 거두어서 당신의 창고에 들이세요. 그리고 주님을 맞이하라고 나팔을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그의 피로 정결케 될 흰 거룩한 흰옷을 입지 않은 그런 죄인들을, 가라지, 쭉정이들은요, 영원한 불로 심판하시는 그날을 예표하는 게 바로 초막절인 겁니다. 자, 누가복음 3장 17절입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예수님이 무슨 일 할 걸 예표하는 거죠. 또 마태복음 13장 30절요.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마지막 그날을 추수 때로 이야기하고 있죠. 또 마태복음 25장 31절 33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계시록을 봐도요, 구름 위에 앉아있는 예수님께서 낯을 들고 세상을 추수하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계시록 14장 14절부터 16절이요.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는 금면류관이 있고 손에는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리고 나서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싹 추수를 해서 자신의 백성들, 거룩하게 된 알곡들은 싹 자기 곡간에 거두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요, 14장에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요, 예수님처럼 낫을 가진 어떤 천사가 있어요. 그 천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계시록 14장 18절부터 20절까지 너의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이번엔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1600스타디온에 퍼졌더라. 뭐예요? 아까 예수님은 낫을 대서 자기 백성들을 거두신 거고, 이번에는 그 예수님의 나팔을 들었으면 옷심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고 정결케 된 옷을 준비하지 않았던 그런 죄인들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포도틀에 넣어서 집 밟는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걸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즉 6월 처음부터 봅시다. 봄부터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무교절은 예수님의 고난, 초실절은 죽으셨던 부활 예수님께서 첫 열매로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오순절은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거듭나게 되는 그 예수님은 첫 부활이지만 후에 맺어질 수많은 열매들인 우리들 성령의 임재를 거듭난 성령의 임재를 말하고, 그리고 나서 가을절기 나팔절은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성령으로 임하신 그 예수님께서 언젠가 다시 오실 재림의 그날을 선포하는 게 나팔절이고, 속죄일은요, 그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뭐예요? 내가 정결케 되고 속죄함 받는 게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고요. 초막절은 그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추수하시는 걸 예표하는 게 초막절인 겁니다. 기가 막히죠. 모든 봄부터 가을, 겨울까지 모든 절기가 뭘 가리켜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장차 오셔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초림의 예수님을 가리키고, 그리고 그 예수께서 하늘에 승천하셨지만 다시 세상의 왕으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추수하실 그 재림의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는 게 모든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7가지 절기들이 뭔지 자세하게 다 몰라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모든 절기와 인류의 모든 역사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인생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든 절기와 모든 날들에 우리가 항상 주목하고 바라봐야 될 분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마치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순결한 신부처럼 그 주인을 기쁘시게 할, 다시 오실 주인을 기쁘시게 하는 알곡과 열매로서 내 삶의 거룩한 열매들을 맺는 그런 성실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는 것, 이게 마지막 추수의 때를 기다리는 충성된 종들의 모습인데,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그렇게 준비되어야 된다라고 주께서 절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순결한 신부로서 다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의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신실하고 착한 종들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절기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의미와 뜻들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절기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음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절기들 보내고 있든지 간에, 내가 어느 날을 살아가있든지 간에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사랑하며 다시 주님을 기다리는 순결한 신부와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신실한 종으로서 충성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